이천십사 년 유월 팔 일 새벽, 부산 해운대구의 한 아파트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잔혹극이 펼쳐졌다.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필로폰에 취한 삼십육 세 남성은 내연녀와의 격렬한 언쟁 끝에 이별을 통보받았다. 거절당한 분노가 광기로 변모하는 순간이었다. 남성은 흉기로 자신의 몸을 긋기 시작했다. 내가 날 떠나면 죽어버리겠어. 협박은 곧 폭력으로 변질되었다. 그가 여성에게 가한 폭력은 일반적인 범죄의 범주를 벗어난 것이었다. 언론조차 그 참상의 일부만을 보도할 수밖에 없었을 정도로 말이다. 범행은 새벽부터 오전까지 지속되었다. 아파트 단지는 평온했지만 그 안에 한 호실에선 생지옥이 펼쳐지고 있었다. 여성은 간신히 목숨을 건졌지만 그날의 악몽은 평생 지워지지 않을 상흔으로 남았다. 법정은 경악했다. 이천십오 년 일 심 재판부는 살인미수 사건으로는 이례적으로 징역 삼십 년을 선고했다. 범행의 잔혹성이 통상적인 살인미수와 차원이 다르다는 것이 판결의 요지였다. 그러나 이 심에서는 계획범죄가 아니었다는 점과 피해자에게 삼억 원을 배상한 점이 참작되어 징역 이십 년으로 감형되었다. 대법원은 이를 확정하며 전자발찌 십오 년을 추가했다. 교도소에서도 그의 폭력성은 계속되었다. 복역 중 교도관에게 상해를 입혀 징역 십 개월이 추가되었고 이천십구 년에는 재판이 부당하다며 헌법소원을 제기했으나 기각당했다. 악마는 여전히 자신의 죄를 부인하고 있었다. 현재 상황. 가해자는 이천십사 년 사건 발생 후 구속되어 현재까지 복역 중이며 이천삼십사 년경 출소 예정이다. 살인미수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살인죄보다 무거운 형량이 선고된 극히 이례적인 케이스로 한국 사법 역사에서 마약과 폭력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다. 피해자는 현재 신원이 보호되고 있으며 사건 이후의 행적은 알려지지 않았다.